만나서 반갑습니다. 프레임101 강지훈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 기말고사 준비 잘하고 계시죠? 중학교 2학년 기말의 심화 문제 풀이를 위해서 선생님이 수업 준비했습니다. 우리 친구들 즐겁게 보시고 요번 시험에서 좋은 성과 내셨으면 좋겠네요. 자, 우리 요번 시험에서의 제일 핵심 키워드가 뭐냐면 바로 1차 함수라는 거 알고 있죠? 그죠? 그럼 1차 함수를 어떻게 표현하느냐? 바로 y는 ax 더하기 b입니다. 자, a는 당연히 0이 되진 않을 거예요. 그럼 중요한 건 뭐냐면 1차 함수를 다룬다 라고 얘기할 때 함수는 x와 y의 관계식이니만큼 여러분들은 바로 a와 b에 대해서 집중하면 문제를 해결된다라는 걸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결국에 출제의 방향은 기울기에 대한 표현, 기울기가 뜻하는 바, 기울기가 그래프에서의 의미, 이런 것들을 중점적으로 묻게 될 거고, b는 도형의 이동에 해당되는 부분인데 이 부분은 사실은 조금 느슨하게 나오는 경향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심화는 어디서 나온다? 바로 기울기를 얼마나 아름답게 처리하느냐에 대해서 나온다고 여러분들한테 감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기울기와 관련돼서 여러분들이 좀 아셨으면 하는 테마를 한 두 가지 정도 선생님이 설명해 드리려고 하고요. 나머지 역시 마찬가지로 추가적으로 설명해 드릴 텐데, 요번 수업에는 고등과정의 공식을 적극적으로 좀 활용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고등과정의 공식도 좀 정리하면서 우리가 객관식을 좀 지혜롭고 빠르게 푸는 방법에 포커스 맞춰서 공부하는 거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수업으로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1차 함수 관련돼서 제일 첫 번째 뭐 할 거냐면요. 바로 기울기의 표현에 대해서 한번 할 건인데요. 기울기가 뭐냐? 우리가 이제 책에 보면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으로 나왔는데 이거를 기호적으로 표현하는 게 사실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x의 증가량을 어떻게 쓸 수 있냐면 a와 b의 차라고 얘기하면 x에 a를 각각 대입한 FA와 FB는 y의 변화량 또 y의 증가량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요 표현에 대해서 여러분들 좀 익숙해지시고 요걸 갖고 시험에 출제된다는 것도 좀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조적으로 보면 어떻게 되냐면 분자의 괄호 안에 있는 요 두 수의 차가 순서 그대로 AB 유지하면서 분모에 발생하면 기울기다 이렇게 된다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자, 선생님이 요 문제는 단계를 좀 놨습니다. 그래서 우리 1번, 2번 연습하고 진짜 풀고 싶은 거는 3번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 한번 살펴볼게요. 이렇게 되어져 있죠. y는 fx에 대해서 f7 빼기 f의 마이너스 1이 24인데 그래프의 기울기가 어떻게 되느냐라고 물어봤죠. 자, 기울기라는 거는 변화율, 증가율, 즉 비율이기 때문에 분수의 형태를 띄어야 되는데 얘는 분수가 아니죠. 그럼 우리가 분수가 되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어떻게 만드느냐? 바로 분모에 7과 마이너스 1의 차, 7 빼기 빼기 1이 오게끔 식을 구성하시면 되는데요. 7 빼기 빼기 1이라는 건 8이잖아. 양변의 모 8을 나눈 바로를 나눈 바로 3이 바로 이 1차 함수의 기울기라는 사실 어렵지 않게 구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 여기 마이너스 24구나. 그러면 마이너스 3 이렇게 된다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겠네요. 좋습니다. 자, 이제 2번 문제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2번 문제 보면 이렇게 주어져 있어요. 식을 한번 가만히 음미해 봤더니 결국에 얘는 1차 함수 구하라는 건데 점을 하나 줬죠. 그러면 여러분들 기울기를 알거나 점을 알면 문제를 풀 수 있는데 위쪽이 분수의 형태로 나왔다는 건 기울기를 주었구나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야. 근데 요 식이 불편하죠. 왜 불편하냐? 분모 분자를 비교할 때, 분모 분자 비교할 때 가로 안에 숫자에 해당되는 2b, 3a가 분모에도 같은 순서로 나와야 되는데 요 순서가 바뀌어져 있죠. 그죠? 그래서 어떻게 우리가 요 순서가 맞게끔 마이너스를 살짝 이렇게 앞쪽으로 끄집어서 한번 써내 볼게요. 자, 요렇게 묶어내 볼 수가 있는 것이고, 요 얘기는 지금 분모에 마이너스 1이 존재하기 때문에 양변에 마이너스 1을 곱하는 것으로 해결이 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요게 뭐라고 그랬냐면 기울기라고 그랬죠? 기울기가 3이 됩니다 라는 걸 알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직선의 결정 조건에 의해서, 직선이라는 건 1차 함수를 얘기하는 거야. 직선의 결정 조건에 의해서 우리가 기울기와 점을 알기 때문에 1차 함수는 정해졌다고 얘기할 수 있고요. 요거를 알 때 공식이 어떻게 되냐면 우리가 고등학교 수학하에서 배웠죠? 기울기가 k, 점 m, n을 지나는 직선이라 함은 y는 k에 x-m 플러스 n이 되기 때문에 어떻게? 기울기 k 자리에 3을 써주시고 여기에 x는 반대로, 부호 반대로 x-2, y는 그대로 써서 얘를 정리하면 y는 3x-10이 되고 m이 3이고 n이 마이너스 10임으로 인해서 둘의 합은 마이너스 7이 된다는 거 손쉽게 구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우리 이렇게 2번 문제 한번 살펴봤고요. 자, 계속해서 선생님이 진짜 풀어주고 싶었던 심화 문제 바로 3번 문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조건식을 주면서 F22 빼기 F15를 구하라고 했는데 이렇게 되어져 있는 분수의 특징이 여러분들 보이시죠? 1차 함수 배우는데 갑자기 뜬금없이 분수가 나왔어. 그럼 그 분수는 뭐일 확률이 크다? 바로 기울기일 확률이 크다는 거야. 자, 그럼 식을 한번 가만히 음미해봤더니 어떠냐면 둘의 차가 분모에 있죠. 119와 2의 차는 117이죠. 118과 3의 차는 115예요. 61과 60의 차가 1이라는 걸 발견했죠. 결국에 얘네들은 다 기울기를 나타낸 거구나라는 건데, 우리가 기울기를 A라고 놓으면 여기에 A들이 굉장히 많이 곱해져 있다는 것을 아실 수가 있겠죠. 그죠? 이 A가 몇 개 곱해져 있느냐를 살펴보는 게 다음 문제의 스텝입니다 라는 거예요. 그러면 연속하는 숫자를 보는 거야. 자, 어떻게 볼 거냐면 숫자 1을 찾으세요. 1부터 2, 3 변해서 어디까지? 60까지 변하는 게 보였죠? 그럼 여기 있는 기울기의 개수는 몇 개라는 거? 60개라는 거. 반복되는 숫자의 합은 곱으로 표현되니까 우리는 60a가 바로 180이 돼서 a는 3이 된다는 거 구하실 수가 있겠죠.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문제에서 요구하는 f의 22 빼기 f의 15를 볼 텐데 어떻게 해요? 괄호 안에 차가 분모에만 와주면 요 값을 k라고 해줄게. 괄호 안에 차가 분모에만 와주면 얘는 뭐 된다는 거 아니냐면 기울기 된다는 거 알죠? 그래서 22와 15의 차인 분모에 7을 넣었어요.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좌변 우변을 7로 나눴습니다. 요 얘기지? 얘가 몇이라는 거예요? 기울기라는 건데 기울기가 3이라는 거잖아. 7분의 k가 3이라는 거라고요. 그러면 k는 몇이야? 21이구나. 그래서 문제에서 요구한 F22 빼기 F15는 21이야. 답은 2번이야. 이렇게 된다는 거 어렵지 않게 구하실 수 있겠죠? 좋습니다. 이렇게 우리 기울기의 표현에 대한 내용에 살펴봤고요. 이제는 실제로 기울기에서 훨씬 더 드라마틱하게 문제를 표현하는 바로 그래프상에서의 기울기의 표현에 대한 내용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내용이 이어집니다. 잠시만요.